십 도 올려볼게요. 자, 올렸을 때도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. 팔꿈치는 아래로 계속 고정 붙어 있어요. 움직이지 않아요. 그대로 다리가, 다리만 아래로 내렸다가, 자, 바닥에 닿일랑말랑 할 때 올려줄 거예요. 천천히. 하나, 후, 둘, 후, 셋, 후, 넷, 후, 다섯, 여섯 개부터는 자, 사십오 도는 이렇게 좀 더 여기서 여기 여기 각도예요. 자, 보세요. 여기에서 바닥에 내렸다. 완전 내리지는 않아. 후, 올리고. 그렇지. 내리고.
바닥에 깔리지가 않게.
네, 맞아요. 후, 아래 복부까지 힘 들어가게. 다섯 번. 하나, 후, 둘, 후, 복부의 힘. 셋, 후, 넷, 후. 마지막 다섯, 후 하고 올라와서. 자, 이번에는 십오 도. 십오 도는 어디? 여기죠. 자, 더 가까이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리기. 그렇죠. 하나, 후, 둘, 후, 셋, 후. 잘한다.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후, 일곱. 두 개만 더. 후, 마지막 일곱. 후 하고 다리 털썩 내려주고 손도 털썩.